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민호TV 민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마인크래프트이고요. 이번에는 이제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하는데, 저는 원래 할로윈 관련 영상을 딱 할로윈 때 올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벌써, 원래 할로윈이 생긴 게 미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벌써부터 이제 할로윈 파티를 진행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미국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할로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잭 오 랜턴을 만들 건데, 잭 오 랜턴이 뭐냐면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안에다 이제 횃불에 넣어가지고 만들 건데, 이것만 하면은 재미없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본따서 만들 겁니다. 크게 크게 본따서 만들 거고, 요렇게 생겼죠? 요거를 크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호박. 일단 이 호박으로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호박을 엄청 많이, 엄청 많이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가위로 요거 자를 수 있거든요? 아니다, 가위로 자르면 한 번에 자르니까 안 되고, 이거를 또 다시 또 파서 이렇게 속 안을 채워야 되는데, 속 안을 채우려면 그게 조금 불편할 테니까 유리를 한번 봐볼까요? 유리. 갈색 있네요, 갈색. 이렇게 하고 그 안에다가 횃불, 아니다, 랜턴을 엄청 많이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본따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밤이니까 시간을 낮으로 바꿉시다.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렇게 크게 만들면은 제가 이거 모바일이라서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적당한 크기로 가도록 할게요. 요 정도 크기로 가겠습니다. 요 정도. 일단 다 채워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다 일자로 항만으로 쭉 채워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테두리 쭉 하고 그 안에 랜턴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다 이렇게 채우면 안 돼요. 이거를 이렇게 벽을 쌓아야 됩니다. 벽을. 안 그러면은 이 안에 랜턴을 못 넣기 때문에, 네. 이렇게 테두리를 다 맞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한번 진짜 본떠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게 몇 칸인지 제대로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5칸이네요. 그러니까 세로로 5칸이고 가로로 4칸. 오케이, 접수. 이거를 여기 말고 좀 보기 편한 곳. 보기 편한 곳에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이 옆에다 붙이고 하자. 그래, 이거지. 요걸로 근데 어두운 게 표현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다 하면 안 돼. 여기다 하면은 공간이 부족합니다. 공간. 여기다가. 아, 근데 이거 어두운 표현이 잘 안 될 것 같아. 그쵸? 어두운 표현이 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눈만 해도 벌써 입이 이렇게 적거든요? 아, 안 돼. 다시 만들어야 돼. 좋았어. 일단 이렇게 눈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발. 아, 망했다. 어떡하지? 이게 제대로, 이게 판유리라 안 되거든요? 아, 어떡하지? 아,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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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스테인드 글라스. 오! 오, 살았다. 그래! 요거지. 자, 여러분 살았습니다. <laughs> 네, 갈색깔 유리가 있었네요. 판유리 아닌 것도 있었습니다. 오, 다행이다. 근데 문제가 이렇습니다. 위에가 두 칸이네요. 위에가 한 칸이 아니라 두 칸. 위에가 두 칸. 그 다음에 요거는 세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 여섯 칸이네요.
하나, 둘. 아, 그냥 이거랑 똑같이 합시다. 요렇게 하고, 아니지, 애초에 여기서부터 들어와야지. 호박, 호박, 호박 다시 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똑같거든요. 이렇게 했다가 다시 올라가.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두 칸 올라갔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약간 문제네. 여기랑 여기. 그래. 그래. 오, 여러분 완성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유리를 눈으로 채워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이 있어야 되는데요. 오! 여러분 어때요? 이거랑 좀 비슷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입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짧거든요? 그러니까 잠깐만, 비어있는 데 없지? 좋아. 이 밑에 이 지그재그로 생겼는데 이거는 그냥 대충 보고 만들겠습니다. 코랑 입이랑 요 정도? 요 정도에서 만들어 줄게요. 여기를 일단은 싹 다 저기까지 파내. 저기까지 일단 파내고, 이 밑에는 핵막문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냅둬 주도록 합시다. 냅둬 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 요런 방식으로 하고, 여기도 요런 방식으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해줄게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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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렇게. 오케이, 완성! <laughs> 예. 와, 여러분 어떻게 똑같아요? 이 안에도 랜턴을 채워주도록 합시다. 잠깐만, 여기 비은 데 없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는 일단은 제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남겨주고. 오, 좋아, 좋아.
뚫린 데도 없고 아주 정상적입니다. 그쵸? 뚫린 데도 없고 안에 유리 설치된 것도 없고 좋습니다. 이 위에도 뚫린 데 없나요? 뚫린 데 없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그럼 이 밑에 내려가서 랜턴을 안 보이는 곳에서 설치해줘야 돼. 어떡할까? 일단 랜턴을 꺼내서 이거거든요? 잭 오 랜턴. 근데 여기 안에다 개구리불을 채워버릴까? 그것도 좋다. 개구리불 한번 검색해볼까요? 개구리불. 오! 요거랑 요거랑 비슷한데? 오, 그러면 여기 제가 개구리불로 싹 다 채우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 좋아, 좋아. 오, <laughs> 오, 여러분 어때요? 진짜 같아요? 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할로윈 기념으로 잭 오 랜턴 한번 만들어 봤고요. 네, 재밌었고요. 굉장히 오늘 잘 만든 것 같아서 만족감이 높네요. 네, 그러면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